오늘은 지난 시간에와 약간 비슷한 이야기는 아닌데 전혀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문학인의 삶의 자세와 혹은 문학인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어떤 생각, 사고방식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긍정적으로 살기 혹은 시인의 마음으로 살아가기입니다. 시를 읽거나 쓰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것이 삶을 긍정적, 낙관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물 흐르듯 꽃피듯 도전적으로 선문답하듯 살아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산문적인 제가 쓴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산문적인 시입니다. 올해 85살인 수방청 당숙은 몇 해 전까지 손수 농사 20 넘어지기를 지었는데 서울과 광주와 부산에 흩어져 사는 자식들이 늙은 아버지의 일하는 것이 보기 싫다고 논들을 억지로 빼앗아 농기계 부리는 이웃 동네의 당찬 젊은이에게 마지기당 세를 받기로 하고 맡겨 짓게 했는데, 수방청 당숙은 이웃 동네 젊은이가 요청하지도 않는데 날마다 땡볕을 무릅쓰고 바지개에 낫을 담아 짊어지고 그 자기 논으로 나가 세준 논으로 나가 논둑을 깎기도 하고 벼포기 사이사이에 자라는 잡초를 매기도 하고 물을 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당숙의 미련스러운 모습을 본 동네 사람들이 왜 그런 쓸데없는 일을 하느냐고 다그치자 그 당숙이 말했다. 내 논바닥에 잡초가 나고 논둑에 풀이 무성하면 가슴이 아파 견딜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이여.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마을에 정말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 얘기를 제가 이렇게 쓴 것이 수방청 당숙이라는 시의 전문입니다. 사람들은 수방청 당숙을 모자란 사람이거나 세속에 약바르지 못하고 어두운 사람이라고들 말합니다. 일견 옳을 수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역설을 모르는 시각입니다. 역설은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의 어원을 분석하면 파라와 독사라는 이렇게 말로 분리할 수 있는데, 즉 초월과 말입니다. 파라란 말은 초월, 벗어난다는 뜻이고, 독사란 말은 말입니다. 즉 역설이란 말은 말 저 너머의 진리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선무덕 같은 말법입니다. 원각경에 달을 보라는데 왜 손가락만 보느냐는 대목이 있습니다. 달을 보라면 달을 볼 일이지 왜 손가락은 보느냐? 왜 당신 손은 금반지를 끼워서 뭐 이런 식으로 손가락만 보는 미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방청의 당숙이 살아가는 그 본뜻을 전혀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인간은 진리를 놓치고 손가락만 바라보는 미련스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달을 놓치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쓴 시 한 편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라는 시 전문인데 이것도 약간 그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밤이면 매번 둥그런 황금색 달을 토해내곤 하는 숨은포의 뱀산이 아침이면 새빨간 기구 같은 해를 토해내곤 한다. 주홍색, 흰색, 보라색의 코스모스 꽃들이 비행운 떠있는 푸른 하늘을 향해 한들한들 고개춤을 추는 찻길 가장자리의 비탈진 풀숲에 야옹야옹하던 노르스름한 어린 고양이 새끼의 시신이 구기박질러 있고 썩은 냄새가 날아온다. 그 시신에서 파리들과 밥알 같은 애벌레들과 미생물과 햇빛과 바람이 잔치를 벌였는데 서쪽 하늘에서 눈썹달이 뜬 이튿날 아침에 가서 보니 노르스름한 털들만 남아있었다. 한밤의 소나기 한바탕 쏟아진 다음날 아침 길은 말끔해졌고 새끼 고양이의 썩은 물을 마신 코스모스 꽃들이 살랑바람과 치자색 아침 햇발과 즐겁게 야옹야옹 노래하며 놀고 있다. 아, 천지간의 위대한 청소부들. 코스모스 시의 전문입니다. 코스모스라는 말은 우주적인 질서란 말이죠. 카오스란 말은 혼돈인데 코스모스란 그 꽃 이름은 질서란 말이에요. 우주가 헝클어져 있고 이렇게 어지럽게 가는 것 같지만 우주는 우주 나름대로의 질서를 가지고 있어요. 코스모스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운 그런 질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운전을 할 줄 모른다. 보통 때는 버스를 이용하고 급하면 택시를 이용한다. 택시 운전사는 저먹고 살기 위해 나를 내 목적지까지 실어다주는 수고를 하지만 따지고 보면 나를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좋은 일이란 무엇인가? 불교에서는 좋은 일을 하기를 보살행위라고 한다. 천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길 가다가 거지에게 동전 하나 던져주는 좋은 일을 여호와와 하나님께 영광을 더해드리는 일이라고 말한다. 보살행위라는 말과 같은 말이다. 위의 시 코스모스에는 어린 고양이가 죽은 시체를 파리 애벌레들이나 미생물들이 먹어치우고 그것의 썩은 물을 마신 코스모스가 꽃을 더욱 진하게 피우는데 그것은 우주의 청소부 노릇을 한다는 것이고 세상을 아름답게 꾸민다는 것이다. 그것은 카오스에서, 혼돈에서 코스모스 질서로 나아가는 것이고 우주 만다라인 것이고 화음이다. 나는 시 한 편, 소설 한 편 쓰는 일을 이 우주의 꽃 한 송이로서 장엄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시를 읽거나 쓸 때는 어린아이의 심성이 되어야 한다. 흔히 말하는 바보 같은 사람, 수방청 당숙 같은 그런 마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착해 빠진다는 것이고 얼마 전에 환원한 김수환 추기경처럼 바보 성자가 된다는 것이다. 삶의 가치를 돈으로 계산하는 것은 옹졸해진다는 것이고 천박해진다는 것이다. 자기가 삶을 가치 있게 사는 것을 돈으로 환산하는 버릇을 가지면 안 됩니다. 계산한다는 것은 비교, 측정한다는 것이고 자기보다 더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한다는 것이고 돈 앞에서 작아진다는 것이고 돈에 갇혀 산다는 것이고 돈의 노예로 산다는 것이다. 시를 쓰는 마음, 시를 읽는 마음은 노예의 삶으로부터 노연한다는 것, 참 자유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물처럼 흘러야 합니다. 밥도 물이고 글도 물이고 삶도 물입니다. 모든 것은 물처럼 도전적으로 흘러야 합니다. 막힘없이 흘러야 썩지 않습니다. 돈도 흐르고 문화도 흐르고 정보도 흐르고 우리들의 생각도 흘러야 합니다. 우리들의 몸도 물처럼 흘러야 합니다. 그 흐름이 꽃처럼 공격적으로 피어나야 합니다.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돈이라고 하는 것도 흐르고 흘러서 돈다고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흐르십시오. 흐르되 막히면은 물을 채워가지고 넘어가는 게 물입니다. 우리는 물처럼 밑으로 흘러야 하고 막히면은 채워서 넘어서 흘러야 합니다. 그것이 문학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문학인의 삶의 자세는 긍정적으로 살기, 시 읽고 쓰는 마음으로 살아가기입니다. 계산하지 않고 도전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승원 선생님의 강의는 매주 1회에서 2회 업로드합니다. 교재는 한승원 글쓰기 비법 108가지입니다. 글쓰기는 영혼을 맑게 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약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